SK이노베이션 전기차 배터리 공장 미국에 건설 예정. SK이노베이션이 일조 천삼백억 원을 투자해 중국, 헝가리에 이어 미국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건설한다. 세계 최대 전기차 격전지인 미국의 생산 거점을 마련해 완성차 업체들을 선제 공략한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다. SK이노베이션은 이십육 일 이사회를 열고 미국 조지아주 잭슨 카운티 커머스시 약 삼십사만 평 부지에 연간 구 지더블유에이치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건설하기로 결정했다. 해당 공장은 커머스시 일대 약 삼십사만 평 부지에 건설된다. 내년 초 착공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양산, 공급한다는 계획이다. SK이노베이션은 투자 진행을 위해 현지법인 SK 배터리 아메리카를 설립하고 향후 건설 투자비, 운전자본금 등을 연도별 분할 출자 형태로 투자할 계획이다. 회사는 향후 수주가 늘어날 것으로 판단되는 만큼 생산량 증가를 감안해 투자를 확대할 예정이다. 조지아주는 고용 및 교육훈련, 프로그램 지원 등을 포함한 각종 행정적 지원을 하기로 했다. SK이노베이션은 미국 내 생산 거점을 확보해 한국, 중국, 유럽, 미국 등 글로벌 사각 생산 체계를 완성하게 됐다. 미국 공장 신설은 선수주, 후 증설이라는 전략을 버리고 미국의 완성차 업체들을 적극 공략하기 위한 전진기지를 세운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미국 조지아주는 폭스바겐과 비엠더블유, 다임러, 볼보, 현대, 기아차 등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이 위치한 미국 남동부와 연계성이 높은 지역이다. 이와 더불어 SK이노베이션은 폴크스바겐과 함께 독일에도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짓는 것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SK이노베이션은 수주 증대에 따른 증설까지 포함해 이천이십이 년 연간 생산량 오십오 지더블유에이치 규모의 생산설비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는 현재 생산량 사 점 칠 지더블유에이치의 십 배가 넘는 규모다. 김준 SK이노베이션 사장은 배터리 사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글로벌 주요 시장의 생산 거점 확보 및 수주 증대를 적극 추진해왔다면서 미국에서 의미 있는 성공을 거둬 제이의 반도체로 평가받는 배터리 사업에서 글로벌 top player로 성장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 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